세종대 정문 위치가 바뀌고 초대형 신축 건물 에지원이 들어섭니다. 원래 세종대는 캠퍼스가 협소하여 건물을 올리는 데 한계가 있었는데요. 서울시에서 오세훈표 공간혁신을 발표했는데 대학의 첨단 혁신 성장구역을 도입할 경우 용적률을 일 점 이 배까지 완화해주는 것입니다. 이에 고려대 정운호 아이티 교양관도 당초 칠 층에서 십 층으로 변경이 됐는데요. 세종대도 지난 시월 서울시 도시계획위원회에서 신축안이 통과되어 신축 건물 에지원이 올라갑니다. 최초 조감도는 굉장히 화려했지만 조금 현실적으로 변경이 된 것 같고 바로 옆 대양 에이아이 센터와 같은 양식으로 지어지는 것 같습니다. 조감도상으로는 대양 에이아이 센터보다 세 개 층 높은 십오 층 규모로 지어지고 다리를 연결하여 건물 간 이동을 자유롭게 할 수 있게끔 하는 것 같습니다. 신축 건물에는 에이아이 로봇학과, 우주항공 드론공학부, 콘텐츠 소프트웨어학과 등이 들어가고 일 층에는 전시장을 조성해서 지역 주민에게 개방되는 오픈 캠퍼스를 실현한다고 합니다. 또 대학 정문을 북측으로 변경하는데요. 현재 운동장을 축소하고 학생회관 옆에 새롭게 정문을 만들고 후문과 정문을 잇는 도로를 신설합니다. 이는 과거 마스터 플랜처럼 캠퍼스 중심 도로를 만들어 세종대 중심축을 신설하려는 것처럼 보입니다. 세종대 에지원은 이천이십오 년 착공하여 이천이십팔 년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세종대 캠퍼스를 가보면 캠퍼스 중심이 어딘지 다소 애매하다는 느낌을 받았었는데 도로가 신설되면 캠퍼스 중심축이 생겨날 것 같아 캠퍼스가 기대가 됩니다.